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아, 유머가 이긴다 해서 아, 비즈니스에 기름칠을 하고 싶을까? 여러분들한테 어제 대답을 했는데요. 아, 대답이 문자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유머가 좋은 건 알겠지만은요, 진짜 유머 경험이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나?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회사 경영자들의 특징이 남의 말을 잘 믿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거는 사실이에요. 사람이 아, 이제 일할 사람을 얻으면 어떻게 해요? 사람을 믿어야 되죠. 근데 믿지 않는다는 거, 그것부터 문제예요, 지금. 그래서 일반인도 마찬가지고 또 다른 특징이 확신만 준다면 금방 자신의 생각을 바뀌어버리고 실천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유연성이 그들을 아, 진짜 자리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이 아무리 설명해도 절대 자신의 생각을 바꾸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가장 빠르게 설득하는 방법은 실제 사례를 보여주는 것. 유머가 회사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는 많은 사례들 중에 극히 일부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사카상 시상식의 초대 수혜자는 화이지. 천구백구십팔 년 오사카상 시상식에는 여배우 크리스 라타가 이제 자신이 아, 이름이 호명되었다는데 화장실에서 나오지 못한 해프닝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러자 아, 지자체 카도팩테이트를 생산하던 와이자 오사카 상 후보들에게 무사히 행사를 마치길 바란다는 편지와 함께 카오팩테이트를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해 오사카상 시상식의 최대 수혜자는 배우가 아니라 화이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변기물을 한 컵 또 마셔보니 어때요? 미국의 한 홈쇼핑 방송 중에 그 트리플 클릭스사의 변기 세척제를 팔던 셔 호스트가 이 제품은 세균과 곰팡이를 박멸하는 것이 물론이고 환경 오염도 전혀 없다면서 갑자기 변기물을 한 컵 또 마셨다. 엉뚱하기도 하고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한편스러운 안타까웠기도 하고 메스껍기도 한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상품은 순식간에 오천백 개나 팔려나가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독신자를 위한 애인견 데리고 달리기 대회, 애완동물 용품을 파는 대형마트 펫곳 발리타에 대해서 쓸쓸한 독, 독자들을 위한 애완견 데리고 달리기 대회를 아, 개최해보면요. 거기에도 웃긴 이 대회는 해마다 참가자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참가자가 늘고 있을까요? 그거는 또 할인회는 강아지 외상 컨테스트를 펼쳐서 일 등에게는 일 년치 개사료를 주고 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매해마다 아, 하는 애완견 달리기는 아, 사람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이런 유머들이 이제 장사의 기본 요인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야구장을 뜨겁게 달군 키스 컨테스트. 야구장은 야구방만 오는 것이 아니고요. 또 화이트삭스 구단은 군장수가 감소하자 야구장에서 어떤 재미있는 이벤트를 할 것인지 고민을 했다가 야구를 재미있게 하려고 선수들이 몸 개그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해 놓은 것입니다. 낭만의 밤이란 키스 컨테스트였다. 반드, 반, 반응은 역시 폭발적. 이 카스타만 때문에 야수강을 찾는 여인들도 늘었고 현재는 국내 구단들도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간이 돈이라면 돈으로 시간을 사라. 아, 이런 말들도 있는데요. 생명보험이 전설로 불리우는 벤 필리맨은 무척 만나기 어려운 시장을, 사장을 찾아갔을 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비서에게 내가 백 달러짜리 지폐를 건네주면서 사장에게는 시간이 돈이라는 걸 잘 압니다. 죄송하지만 이걸 사장님께 전해드리고 오 분만 시간을 내주시고 안 되겠냐고 여쭤주시겠습니까? 안 된다고 하시면 비서께서 가시세요. 한 번만 실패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 번도 실패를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시코가의 애너버 은행은 어, 마시간 붓슬템이 콜로라도를 이겼을 때 연간 예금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높여주겠다고 약속을 하자 육 주 만에 아, 수신고가 삼백만 달러나 늘었고요. 또한 차가 출입문을 만드는 그러지 더여 컴퍼니는 매년 가장 더럽고 지저분한 차 문 컨테스트를 열어서 일 등으로 뽑힌 사람들에게 이제 부상으로 차로 물을, 불을, 문을 선물을 합니다. 그래서 선데이드 컴포트 회사는 매출이 떨어지자 포도 알갱이들이 우스꽝스럽게 춤추는 모습을 이제 광고를 내보냈다는 거예요. 그러자 매출이 이십 퍼센트 성장을 했고 현재 이 회사는 컴포트 매출 수입보다 로고의 저작권에 통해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컴퓨터가 웃겨도 반응이 좋은데 경영자가 웃기만 얼마나 좋은 일이 생길까요? 특히 비행기의 기장과 같아서 비행기가 뜰 때, 추락할 때 더 필요한 존재라고 말할 수 있고요. 모두가 어렵게 말할 때 사장이 웃으면서 용기를 준다면 직원들은 신뢰를 갖고 따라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품을 팔기 전에 웃음을 팔자.
유머는 심각한 위기와 불황의 얼음을 녹이는 따뜻한, 아, 봄빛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보너스는, 보너스 유머는 매출뿐만 아니라 직원들이 사기도 높여주고 한 치과에 이런 사연이 있었다고 합니다. 비명을 지르는 건 자유지만 도망간 환자는 치료비는 의사가 대신 지불해야 한다. <laughs> 음, 참 재밌죠? 이렇게 유머를 사용하면 고객들이 웃으면서 치료를 받을 수 있고요. 그런데 그런 재미있는 사연은 고객보다 직원들이 더 자주 본다고 합니다. 따라서 직원들이 기분이 좋아지고 당장 유머 경영을 실천하고 가장 큰 효과를 보는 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유머 감각의 일 퍼센트만 해도 아주 조직을 살릴 수 있다는 점. 그러면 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자주 웃을까요? 웃는 사람들이 별로 없죠. 요즘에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웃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브랜드 관리실이 이천팔 년도 시월에 재미난, 아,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이 오십 대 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웃음에 관한 라이프 스타일을 조사를 했더니 하루 평균 십 회 웃고 한 번 웃을, 웃을 때 팔 점 육 초 웃는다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인의 웃음은 하루에 달랑 구십 초라는 뜻 일생을 팔십 년을 가정하면 평생 삼십 일 동안만 웃는다는 얘기죠. 그러나 오백 명 중 아홉 명은 하루에만 한 번도 웃지 않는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반면 걱정하고 근심하는 시간은 하루 평균 세 시간 육 분으로 나타났고요. 그리고 팔십 년으로 확신하면 일생 동안 십 년은 근심만 하며 살아간다는 얘기죠. 어, 성별로 보면 여성이 세 시간 삼십 분이 남성 두 시간 삼십 분보다 한 시간이 더 오래 근심했고요. 연령별로는 이십 대, 삼십 대 아, 이런 사람들보다는 시간이 더 많이 걸렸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제, 에, 이천팔 년에 암흑한 경제 상황, 상황이 어, 젊은 응답자들이 더 고민을 만들어줄 수도 있었다는 거고요. 근본으로서는 우리 국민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생각이 많은 게 사실이에요. 우리 할머니가 항상 그러셨어요. 넌 왜 그렇게 오기만 오만 가지 생각을 하냐. 어제도 한 회사에 유머 강의를 갔는데 처음부터 심각한 표정을 짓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웃자고 만든 자리에서 웃지도 않는 사람이 외로이 많고요. 그래서 맨 앞줄에서 제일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는 남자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혹시 집구석에 우환이 있으세요? 사람들이 키득거리며 그 남자를 주목하기 시작했죠. 아마 저분이 평소에는 잘 웃는 분인데 아내에게 방금 이런 문자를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우린 헤어져요. 고민이 되니까. 아무리 재밌는 이야기를 듣더라도 귀에 들어올 리가 없겠죠. 그러나 어쨌든 강의가 시작됐으니 고민은 잠시 접고 아, 집중을 해보세요. 혹시 알아요? 강의 끝나면 아내에게 문자가 다시 올지 여부.
아, 미안해. 아까 문자 잘못 보냈어. 딴 남자에게 보낼 건데 당신한테 잘못 보냈어. 한바탕 웃음이 터지고 얼굴 험악하던 그 남자의 미소를 지으며 강의에 집중하기 시작을 해서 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고민이 많은 사람들이 많다고 봅니다. 그 고민을 싹 잊게 해주는 묘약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걱정을 뚝 성공으로 이끄는 서울푸트 유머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아, 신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통일이 방송의 아, 김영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